궁항 제방에서 바라본 상록해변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엄포는 가려져 있고, 저희가 전북 해양수련원인 것 같고, 저건 뭐냐, 다시 바꿔야 되겠네. 저쪽 건너편은 고창, 영광. 궁항마을 전망대에서 바라본 모습인데요. <coughs> 궁항 리조트 있고 저쪽에 펜션들만 있는 데가 전라좌수영 불멸의 이순신 촬영했던 작은 포구 형태 해변이 있는 곳이고, 저 빨간 지붕 저 튀어나온 데가 요트, 진짜 요트 타는 데인가 봅니다. 요트 펜션이고, 여기에 지금 궁항 제방 낚시하시는 분들 많고, 이렇게 좀 콘크리트라 좀 이상하긴 한데 깨끗해 보이는 산뜻한 펜션 리조트 있고요. 얘가 파도를 막아주겠구나. 그리고 이쪽으로 바라보면 일말의 리조트, 펜션 리조트, 제빵소. 빵을 잘하나? 제빵소. 빨간 건물은 농협생명연수원. 여기는 상록해수욕장. 앞쪽에는 두포 어촌 체험마을 개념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저쪽에 단층 건물들 서너 개 쭉 서 있는 데는 상록해수욕장이라고 써 있고, 예, 사설 캠핑장입니다. 이쪽에 넘어가 엄포인데 가려져 있고, 저쪽 해변을 빠뜨리고 와서 다 들어가려고 그러는데요. 예, 전북해양수련원 해변 하나 하고, 저 돌출부위 전에 있는 저 해변이 뭔지 모르겠어요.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건너편은 이제 고창, 영광, 함평, 무, 무안 뭐 이렇게 내려가겠죠? 해변이 쭉. 이순신 세트장 해변이 따로 있네. 예, 요 전망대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